오노노노노 오! 오! 뽕! 오! Nice. 뭔가 울리는 것 같은데? <laughs> 술 취했네. 근데 제가 오프닝 NG를 좀 내가지고 얘, 이거 <laughs> 계속 술 마셨더니 얘가 <laughs> 술 취했어. <laughs> 숙취해서 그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IPC입니다. 자, GTA 5 Los Santos 관광하기 <laughs> 그 164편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뭐? 뭔데? 어? 너 누구니? 야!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
야! 너 누구야? 어? 뭔데? 너 뭐야? 어?
Is that stinking pile of shit a present for not training you?
어? 야! 야! 어디가? 어? 어? 야! 너 어디? 야! 너 누구니? 이게 뭐야? 너 못 나가? 너 못 나가? 아! 이 자식 머리 쓰네? 야야야, 롤롤롤롤. 하여튼 그럽니다. 저 어디서 왔어? 설마 촉 여자친구? 그럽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촉도 여자친구 있는데 저는 그래요. 자, 갑니다. 나옵니다. 예. 황소의 힘. 그래요. 예. 나옵니다. 야, 퀄리티 보소. 예. 자, 이 차는 말이죠, 람보르기니 레부엘토입니다. 이게 람보르기니에서는 최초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죠. 예, 이게 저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고 생각 못했는데, 이게 지금 왜냐면 모든 기사는 다 1000마력이라고 하는데 제가 구글에 검색을 하니까 814마력이라고 나오는데 1000마력이 어디서 나왔지? 하고 봤더니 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입니다. 네, 그래서 네, 이렇게 이게 총 몇이지? 1001마력 맞나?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1015마력. 그러니까 825마력에 190마력을 더해서, 근데 이 구글은 좀 다르게 나오네. 뭐 어쨌거나 자, 그렇게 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슈퍼카가 네, 되도록 하겠습니다. L545 V12 6.5리터 자연흡기 엔진. 네, 그리고 전륜에 2개, 그 다음에 후륜에 하나, 네, 전기 모터가 들어있고, 그러니까 총 3개죠. 네, 그렇게 다 합쳐가지고 네, 1015마력을 내는 람보르기니 레부엘토가 되겠습니다. 이게 엔진 회전수를 9500rpm까지, 네, 제로백은 2.5초라고 합니다. 와, 진짜 빠르다. <laughs> 그럽니다. 자, 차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vehicle, door control, 다 열어. 아, 이거 엔진 안 열리네. 아, 이거 앞에, 아, 알겠다. 이거 앞에가 비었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엔진이 뒤 있잖아요. 앞에가 비었기 때문에 앞에 엔진을 두 개 두구나. 그 전기 모터를 뒤에 하나 두고. 됐죠? 좋았습니다. 내려. 한번 보도록 하죠. 예. 아, 전기 표시가 있네. 오, 그래요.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가운데는 안 보인대 이거. 예, 그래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아무래도 게임이다 보니까 네, 인테리어 디자인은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강렬한 빨간색. 그래요. 자, 갑시다. Let's go. 닫아. 아니, 문 닫아. 됐다. 됐죠? 자, 불을 다 껐을 때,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 다 식히고. 됐죠? 저 조수석에 뭐 있다? 뭐죠? 에어컨 컨트롤하는 건가? 뭐 어쨌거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황소의 힘! 황소의 뒷다리! 예. 야야야야야, 나와! 예. 호!
Asshole driver.
어! 아! <laughs> 그럽니다. 자, 진작에 올라오죠? 예. 오, 예. 예. Let's get it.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제가 못 떠드려요. 예, 저는 고속도로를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예, 하. 뭐 이거 튀겨, 이거, 어? 야! 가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예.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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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충전하고. 아, 뭐래. <laughs> 나오세요. This is a Lamborghini. You know what I'm saying, huh? 황소의 맛을 보거라. 로스 산토스. 나는 주황색인 황소, 아, 뭐래. 황소 염색했습니다. 됐다, 됐다. 람보르기니 한번 타보고 싶다. 사실 제가 예전에 한국 갔을 때 그 카링TV에 잠깐 나왔었거든요. 아, 잠깐 아니지. 그때 나왔지. 생방송 한 3시간 동안. 네, 그래요. 김진인 트럭에서. 네, 그때 조금 더 일찍 갔으면은 그 우파님? 네, 우파님 그 람보르기니 그때 아마 카링TV하고 같이 한번 찍었을 거예요. 네, 그때 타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예, 제가 좀 뭔가가 좀 잘못, 아닌데 분명히 그 1시간 정도 일찍 오시라 해가지고 제가 1시간 일찍 갔는데, 뭐 어쨌거나 그래요. 그때 람보르기니를 실제 봤습니다. 뭐 람보르기니야 뭐 본 거야 많이 봤지만 뭐 타보진 않았습니다. 그래요.
사실 제가 좀 고백했기 때문에 네, 운전 때문에 운전만. 네. <laughs> 네, 고백하기 때문에 네, 사실 우파님 잘 모릅니다. <laughs> 그때 그 카리TV 촬영 갔을 때 그때 처음 봤어요. 예. 죄송합니다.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되게 되게 구독자 많으신 분이더라고요. 예. 나와 페라리? 아, 저 페라리, 저 뭐지? 저 포드 GT인가? 아! <clears throat> 여러분들은 아무것도 못 봤습니다. 아시겠어요? 자, 갑니다. 자, 다시 돌아온 IPC의 뻘짓 역주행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야, 빨, 아니, 자, 비상등 켜고. 오, 비상등 매우 크다. 잠깐만, 지랑 같은데? 지랑이 뭐, what the, 뭘 보시가? 아이, 꽃가를 못 버텨. 뭐야 이거? 오, 갑니다. Let's go. 자, 잔자라 잔자라 잔, 자라자자자자 잔자라 잔자라 잔, 자라자자.
That's dumb luck right there.
예 예. Come on, yo, check it out now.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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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미안. 뭔데? 사이렌? 잘못 들었나? 뭐 그래요? 예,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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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What the, 뭐야? 가자, let's go. 자, down shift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P, 아! 예. 자, <laughs> 원래 기록 가라는 신의 뜻입니다. 그래요. 자, 하나, 둘, 셋. 아, 이게 안 되나? 안 되네? 아, 그때 챌린저 경찰차 할 때는 됐는데. 그 소리가 나요. 따다다다다다다다 소리가 나는데. 이어가 보도록 하죠. 달리고, 달리고, 쌀리고, 쌀리고, 달리고. 옛날에 이거 유행했었는데. 아휴, 제가 너무 늙었어요. 너무 늙어서 슬픕니다, 형님. 아, 하지만 내가 그 슬픔을 이겨내겠어. 젊음으로. 아이, 뭐래.
Man, only inch.
Only inches. 자, 오! 자, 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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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부신다. 그래요. 오, 예, 그래요. 생각해보니까 북미에는 봉고가 없네. 하기야, 뭐, 이미 그, 대체, 아, what the, what the, what the, 예, 저거 이벤트 건너뛸게요. 재미없어요. 하기야, 그, 봉고 같은 거는 아무래도 우리나라밖에 없죠. 예, 일본하고, 예, 아시아 쪽에만 있고, 북미에는 봉고가 아니고 이제 밴이죠, 밴. 예, 밴으로 이제, 그걸 됐으니까 아마 봉고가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할 거예요.
나오게. 밟아, 좀 올려. 빨리 그 모터를 켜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도와줘. 너희 모터, 어? 속도 늘려! 못 늘리네. 아, 노잼. 여기는 역주행할 재미가 안 나니까 조금 차들이 많아진 고속도로에 가서 한번 역주행 해보도록. What the, what the, what the, 오! 아이고, 그래요. 찡긋? 때리지? 깜빡이 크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나오세요! 내가 먼저 간다. 어이용. 어디? 정말 간단하죠? 갈 때는 빨리 가야 돼. 그 멈추고 있으면 괜히 방해돼요. 그거. 예. 특히 운전할 때, 네, 좌회전이나 우회전 하려면 빨리 하지. 그거 안 하고 머뭇머뭇거리다가 이제, 예, 나중에 한참 나중에 이제 갈 수 있는 거죠. 자, 뭐야? 이 트럭 이상하다. 왜 앞으로 내려갔어? 그래요? 아, downshifting 안 돼가지고 좀 아쉽네. downshifting이 되면은 또는 downshift. 네, 그렇게 하면은 이제 차가 좀 더 빨리 가죠. 아!
You an asshole, driver.
야! 갑자기 그런 식으로 좌회전 못하면 어떡해? 어? 그래요. 같은 람보르기니. 어디? 라봐. 어이. 나랑 경주실? 어? 달려! 이거 경적 계속 누르면 달라올 거예요. 어? What the? 저, 왜 그래요? 왜? 뭐 자기 람보르기니면 망가지는 거죠. <laughs> 카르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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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아, 아이고! 아쉽. 깎아주고, 예, 오! 오! 뭔 소리야? 자, 한번 본격적으로 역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끊긴 데가, 아, 저기 있었는데? 또 가다 나올 거예요. 어디였습니까? 여기 맞지? 여기 아멘 경찰 할 때 기억해둔 곳이죠.
Woo, too close.
<laughs> 아니 뭐 이상 소리 나고 있어. Yes, yes, ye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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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맙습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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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우!
And you just turned this into a bucket.
티본 스테이크. 아, 뭐래?
님들아, 그냥 가세요. 제가 피하겠습니다. 제발 그냥 지나가세요. 제가 피할게요. 아야! 아야! 그래요. <laughs> 네, 역주행할 때 룰은 그냥 여러분들 그냥 쭉 가세요. 그냥 여러분들 그냥 가시는 길 가시면 됩니다. 제가 피할게요. 그게 더 좋습니다. 하기야 그러면 재미없죠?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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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어, 야! 용! 뭔 소리야? 극한 운전을 하면 할수록 이상한 소리 내는 iPC. 예. 예, IPC가 강아지라는 소리가 있어. 아, 뭐래? 강아지 이쁘죠? 고양이도 이뻐요. 근데 고양이는 그 발톱 때문에 좀 무서워가지고, 예. 긁히면 아프잖아요. 물론 강아지도 물면은 아픈데 그래도 입은 하나잖아. 발톱은 손은, 아, 고양이 손은 두 개고.
You got off
그러니 맞을 확률이 두 배나 높죠. 아, 아! 그럽니다. 여기 트럭이 많아. 아, 여기 사람지대. 오, Trust me. 뭐? Trust me. 오. Trust me, I will get you on my bed. 예, 뭔가 좀 <clears throat> 저게 flatbed예요. 저 견인차 그 뒤에가, 예, flatbed, 완전 평평한 침대로 와서. 근데 왜 침대로 간지 모르겠지만은 뭐 그런 문화가 있겠죠. 예, 저기 차 견인하는 겁니다. 조금 저런 쪽에 좀 조절해. 네, 사각지대를 인지를 하고, 예, 차를 다시 넣은 것 같아요. 아, 빨리 가! 뭐 빨리 안 가? 어, 손가락 달려? 너 가만있어. 너 딱 대! 어, 이거 어디더라? 여기 있나? 아, 있다. 내가 보내주겠어. 어, 여. 저 사람 보내려다가 내가 가겠다. 어, 예. 따사시가. 뭐, 가는 손가락? 늦게 가놓고선 빨리 가! 어, 이거 부스 너무 센가, 이거? What the, 오, 예. 무섭지요? 야! 일로와. 이 지치 코스 해야 되는데? 지금이다. 뻥! 살짝씩. What the! 그럽니다. 빨리 가라면 빨리 갈 테지. 어? 자, 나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주행은 다 마쳤고요. 자, 오랜만에 폴리스들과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하기 전에 준비할 게 있죠. 네, 이거 modification 가서 아머드 업그레이드 하고요. 이런 펑크까지 막아지나? 전혀. 아, 야! 어이씨, 일로와. 야! 그런 점 다야? 어? 놀러와.
일로와. 일로와, 어? 전망주시 테만, 어? 알겠어? 아니, 차 앞에 뻔히 있는데 그걸 박으면 어떡해. 아, 물론 내가 거기 가만히 있는 건 잘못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차 앞에 있는데 그걸 못 피해, 그걸, 어? 됐죠? 그래. Police 놀아야지, 그래. 에이, police come to papa. 내가 놀아주겠어. 이 람보르기니 가지고 말이지, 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1015마력, 어? 아, 왔다. 어우, 야, 총소리 봐라. 예. 람보르기니. 에. 자, 손 풀었으니까. 자, 한번 경찰가 놀아. Police! 에, what's up, man? 뻥뻥뻥뻥뻥뻥뻥뻥뻥. 오, 랄랄랄랄랄랄. 이야. 무슨 총소리가 돌 떨어진 소리나? 그 약간 덤프트럭에서 그 자갈들이 떨어진 소리? 한번 잡아볼 테지요. 내가 먼저 지나. 망했다. 왔다. 안돼. 에어로스피드. 예. 일로 안돼. 자, 모이세요. 자, 형님들. K 삼겹살 맛을 보여드릴게. 일로 와봐. 어! 총소리 겁나 크네. 자, 모이세요. 자, K 바비큐 이러세요. 야야야야야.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됐다. 뭐야? 아! 빨리 와! 일로 안 와? 부엉! 됐다. 뻥 떨어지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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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뻥! 뭐다. 아! 파티를 망치네. 아, 진짜. 아, 뭐, 아이. 이러세요. 이러세요. 자, K 바비큐 보러 갑시다. 이러세요. 라운드 2 파이트! 에이, police! 빨리 와. 뽀 police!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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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K 바비큐 let's go! 왜 내려? 아, 빨리 와! 형님 신발 벗고 와요. 신발 벗고 빨리 와. 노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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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뭐 또? 아니, 아무리 급해도 안 익은 고기 먹으면 어떡해요. 아, 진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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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나와 씨가. 익지 않은 고기 먹다가 사망하신 우리 형님. <laughs> 먼저 가버리셨네. 그래요. 아, 저런 거 처음 본다. What? 에, 그래요. 자, 빨리 모이세요, 빨리. 어어어. 역시 K 바비큐가 맛있다는 소문으로 나가지고. 네? 빨리 와. 이거 뭐야 또. 아, 진짜. 아니, 신발 벗고 들어오시라니까. 아, 왜 신발 신고 들어가. 아, 진짜.
자, 모이십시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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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대기. 아, 쏘지 말고 가만히 좀 있어봐요 좀. 아, 형님 바로 쏘신다고요? 나와. 뭐야? 다 모였나요? 모였다. 일로일로일로일로. 아니, 내지 말고. 아, 일로와. 다 모였죠? 자, 가자. Let's go. Let's go. Let's go. 빨리 와요. 오노노노노. 오! 오! 뽕! 오! Nice. 또 온다. 또 와요, 형님들. 여기 고기 익었습니다. 빨리 오세요. 삼겹살. Let's go. 뽕. 뽕. 일단은 저 검정색 차가 잘 터지네 이게. 그래요. 자, 일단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 자, 별대로 갑시다. Let's go. 망했다. 오! 오! 살았다. 와, 진짜 빠르다. 아까 방금 아까 잠깐 봤을 때 700까지 간 것 같은데. <laughs> 아따. 가자. 우와! 이 지금 이 비행기인데 이게 진짜? 됐다. 아, 아따. 아우, 간지럽다. 아, 오늘 기분 좋습니다. 오늘 경찰 몇 대나 터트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제가 가는데, 아, 좀 더 가지? 오케이. 야! 에이, police? 어? 아, 그래요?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무아 무아 무아. 오. 미안해. 방금 배터리다. 아, 저 엔진이다, 엔진. 모터 엔진. What the? 그래요? 안돼. 나와! 자, 준비됐습니까? 자, 갑니다. 자, 일로 모이십시오. 헬기 다 모이세요. 왔다. 아, 됐다. 가자. 부엉! 가자. 시간이 되었어. 제가 원래 가던 장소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여긴가? 따따따따따. 완벽한! 오오오오오오오. 아, 트럭 나와! 됐다. 네. 휴! 이렇게 하면은 거의 90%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일로 가서 여기서 지금 헬기 없죠? 헬기 없을 때, 네, 여기 옵니다. 네, 여기서 대기 타고 있다가 그러면 마지막으로 경찰 형님들이 이쪽으로 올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로 어그로 끌리는 거죠. 월? 월? 근데 왜 헬기 안 나와 진짜? 아, 나왔다. 자, 하나, 둘, 셋. 최대한 버티고, 네, 일로 갑니다.
이렇게 하면은 시간을 벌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말이죠. 네, 여기 있으면은 네, 이렇게 좀 옆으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별을 땄습니다. 지금 헬기가 아까 제가 오래 머문 곳에 지금 여기에 와서 다시 저한테 오는 건데 그동안 저는 별을 뗄 겁니다. 네, 그리고 제가 저번 말씀드렸지만은 네, 경찰 형님들이 요쪽으로 넘어오면은 네, 걸립니다. 하지만 요렇게 오면은 걸릴 확률이 매우 낮습니다. 여기 건물 밑에 있기 때문에 헬기로부터는 걸릴 수가 없습니다. 자, 지금 형님들이 지금 제 차 기준으로 지금 뒤로 가잖아요. 네, 그럼 된 겁니다. 그럼 제가 여기서 커피를 마시면서 기다리면은 알아 자연스럽게 별이 예, 별이 떼질 겁니다. 형님들은 지금 저를 찾으려고 여기 왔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저는 곧 별을 뗄 것입니다. 빨리 떼거라. 됐죠? 어디? 정말 쉽죠? 그러니까 제가 말한 데는 뭐야? 숨어있어. 왜? 예? 내가 날려주지. 에? 됐다. 1타 쌍피. 아, 뭐래. 됐죠? 그럽니다. 그러니까 경찰이 내려가지고 아, 여긴가? 네, 여기에서 내려가지고 여기 길 있잖아요. 이 길로 이렇게 오면은 걸립니다. 하지만 저 위에, 네, 저 위에, 그러니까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가서 이쪽으로 오면은 네, 저를 못 봅니다. 그죠? 왜냐면 저는 저 밑에 있는데 여기서 안 보이잖아요. 그러면은 이깁니다. 근데 어쩌다가 가끔씩 여기에서 경찰이 여기 와서 내려서 이쪽으로 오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러면 그것도 걸립니다. 근데 그런 확률이 낮아요. 왜냐면은 제가 마지막으로 확인한 장소가 저기니까. 네, 대부분 다 이쪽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직진하거나 일로 가거나. 그죠? 그래요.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예, 저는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마워요. 예.
Damn, I knew
에이, 폴리스! 나이스! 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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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서서서서서서서!
that was too easy.
뭐야, 차 폭발했어. 어씨,
Damn, you got off lucky.
아, 폴리스!